인내심과 끈기를 가진 사람, 영탁 삼촌은 도심 한가운데 위치한 북적이는 아파트 단지 앞에서 몇 시간 동안 정동원을 기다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가슴속에 커져가는 기대에도 불구하고 알 수 없는 이유로 동원은 그를 만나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실망감을 표현하는 한숨을 내쉬며 영탁은 동원의 매니저에게 이상하고 수수께끼 같은 상자를 전달했습니다. 비단 리본으로 꼼꼼하게 쌓여있는 이 상자는 주위에 미스터리한 분위기를 띠고 있었습니다. 상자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고 동원이 나중에 상자 안의 물건을 보고 기절했습니다. 이 일은 많은 이들에게 의문을 던졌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건가요? 최근에는 동원의 매니저가 영탁과 동원 사이에 뭔가 시작되는 로맨스에 대한 소문을 보도했습니다. 커뮤니티의 속삭임, 소근소근한 가십이 고조되었습니다. 전날 밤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영탁은 피곤함에 눈이 붉었지만 결심이 굳었으며 그의 집 대신 동원의 집에 다녀오라고 매니저에게 부탁했습니다. 차 안은 말하지 않는 말과 긴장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하지만 도착했을 때 동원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아파트는 조용했고 그것은 보통 그곳에 살아있는 활기찬 정신과는 대조적이었습니다. 마음이 가라앉는 영탁은 동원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대답이 없었습니다. 전화벨이 울리고 각각의 소리는 그의 마음에 가라앉는 느낌을 울려 퍼뜨렸습니다. 영탁은 답답하지만 참을성 있게 동원의 아파트 앞에서 거의 두 시간 동안 기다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동원은 마침내 전화를 받아 그가 고향에 있어서 제 시간에 돌아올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영탁이 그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약속이 잡혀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영탁은 그가 동원에게 직접 전달하고 싶은 매우 중요한 물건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 물건은 단지 물질적인 객체가 아니라 감정과 감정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동원이 집에 없기 때문에 영탁은 그의 매니저에게 그 물건을 찾아오라고 부탁했습니다. 그 수수께끼 같은 상자는 동원의 매니저에게 안전하게 보관하고 동원에게 전달하라는 엄격한 지시와 함께 전달되었습니다. 매니저는 그 상자의 중요성을 전혀 모르고 있었지만 그것을 마치 섬세하고 귀중한 유물처럼 다루라고 지시받았습니다. 영탁은 나중에 그 물건이 이십육 일 안동에서 공연에 참석한 팬으로부터 받은 선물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팬은 동원의 전 선생님이었고 그의 형성기에 영향을 준 사람이었으며